어, 이건가?
아하. 어디야?
야, 저기 저기 봐봐.
여기요?
철철 호떡이라고. 아니 친구 안녕. 죄송합니다. 호떡보다 더 재밌어.
Oh my God, 여기서 뭐 하셔?
안녕.
안녕하십니까?
우리 반이다.
야!
배하.
그치? 아이고 예뻐라. 여기 햇빛 받고 있어.
귀여워.
그 태닌 태닌.
아니 마리아 배 안 고픈가 봐요.
아, 배고파요. 근데 이건 너무 귀여워서.
이렇게 이렇게 예쁘니 여기 있으면 어떡해?
<laughs> 알았어.
아,
안녕. 잘 살아요. 귀여운 것들.
아이고 예쁘다.
아, 지금.
안녕하십니까 사장님.
안녕하세요. 나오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<laughs>
혹시 질문 하나 있는데 철철 무슨 뜻이에요?
음.
호떡은 무슨 뜻인지 아세요?
있어요? 따로 있어요? 하트.
병자호란이라는 전쟁 때 그 호자랑 같은 거예요.
아, 뭔가 화가 나요. <laughs> 그런 말이 들으면.
네, 중국에서 유래가 된 떡이에요.
음.
그래가지고 중국식하고 한국식하고 겹쳐진 거예요.
아, 네.
플러스 된 거예요.
와.
아, 그랬어요.
그래서 호떡이란 이름이 붙여진 거예요.
아, 그래요? 기계도 여기 직접 만드세요?
예, 이거 저희가 다 제작한 거죠.
음.
와.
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커요.
오, 진짜요?
예.
여기서? 근데 이 소리 들어봐. 너무 좋아. 계절마다 또 특별한 음식이 있고 그런 거 진짜 우리나라에서 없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아니 색깔 봐봐. 지금 갈색이잖아. 너무 예쁜데?
금, 금이다.
예, 알겠습니다.
금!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긴 사람 먹어야지요.
에이, 그래도 청주
<laughs>
와, 감사합니다.
따라왔는데 진 사람.
아, 그럼 게임 이유가 뭐였어요?
역시, 역시 착한 사장님이라서.
<laughs>
대신 이따 점심 드시러 와세요.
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 아, 지금 손이 얼었는데 이런 거 들고 나서 너무 따뜻해졌어.
대한 핫팩 같아요.
마음까지. <laughs>
<laughs>
먹어볼까요?
어, 먹어봐야 돼.
짠, 빰.
짠짠.
아, 뜨거워. 아!
우와.
어. 음.
음.
와.
피디님 맛있어요. <laughs> 음.
맛있어요?
와. 갑자기 엄마 생각났어요.
음.
엄마 생각났으면 여기 카메라 보고 엄마한테 편지 하나 쓰세요.
엄마, 안녕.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
사랑해요. 그리워요. 보고 싶어요. 이런 거 해야지.
엄마 한국말 못하니까. <laughs>
원래 제가 서울에서 먹었던 호떡 이렇게 씹으면 뭔가 흘러요, 속이. 근데 여기는 없어요.
음.
붙어 있어요, 아래.